오늘도 시장 안에 무엇이 있는지 한번 저와 함께 구경 가볼게요. 잘 따라오세요. 새마을 금고 쪽으로 쭉 올라가시면 돼요. 여기는 신협 앞에 있는 바른 강정이에요.
생강과자.
와, 이렇게 옛날 과자며 강정 다 만들어서 파세요. 이렇게 계피.
예.
사장님 이건 뭘, 뭐라고 불러요?
음, 생강 센베. 이건 계피 센베.
아, 생강 생배. 아, 계피 생배.
만 원치 주세요, 만 원. 예, 오천, 오천 원 드릴까요?
생강 생배.
예. 먼저 드려도 될까요?
예, 예, 예. 요거 이렇게 옛날 과자 많이 팔아요. 전 네 가지를 섞어서 만 원어치 사갈게요.
한 근 오천 원이고요. 한 근씩 드릴게요.
그람수대로 파시는 거니까 여러분들 오시면 이렇게 구매해 보세요. 야, 맛있겠죠?
한 근 사백 그램인데 사백오십 그램까지 넣어드릴게요.
사백 그램에 오천 원?
예, 한 근 오천 원, 사백 그램.
아, 오. 야, 많이. 여기가 진짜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른 곳이랑 맛이 달라요. 그래서 이거 옛날 과자 생각나면 저는 항상 이곳으로 온답니다. 사장님, 저는 네 가지 다 섞어서 만 원어치 주세요.
예, 그래서 많이 보죠.
예. 예. 사장님, 이런 도라지 청은 얼마예요?
그거는 일 킬로그램가 넘게 들었고요.
예.
그게 한 달 반 정도 드시는 약이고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 옆에 것도 삼만 원이에요? 아.
한번 드셔봐요. 드셔, 시식은 공짜니까.
아, 한번 시식을 해볼게요.
응. 제가
아, 예. 한번 시식해 볼게요.
예, 제가 직접 만드는 거예요.
그래요?
예, 어, 마른 기침이나 장기침 날 때 드시면 너무 좋아요.
오.
입에 넣고 천천히 침하고 삼키세요.
음, 한번. 아. 음.
기침이나 가래 이런 거 좋아지세요. 제가 따라 파는 게 아니고 제가 직접 만드는 거.
맛이 다르네.
예, 진짜.
음.
요즘 환절기철이나 이렇게 미세먼지 많을 때 좋아요.
음.
진하죠, 아무래도.
아주 진하네요.
<laughs> 그죠?
약간 다른 곳에서 먹어본 거와 달라.
다르죠?
아, 여러분들 기관지 안 좋으실 때 이거 사 드셔야겠네.
어, 그죠, 그죠.
음. 사장님, 이건 택배 같은 거 안 되죠?
되죠?
돼요? 아, 여러분 여기 택배도 돼요. 약도라지나 생강 발효 조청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전화해서 문의해 보시고, 이 강정도 택배가 되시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요거 문의해서 한번 옛날 과자 드시고 싶은 분들은 마트 가지 마시고 시장 강정 드셔보세요. 한번 드셔보시면 제가 왜 이거를 추천했는지 아실 거예요. 이렇게 이거 차례상에 제사상에 넣-, 넣는 과자, 요것도 가격대가 몇 년 동안 똑같아요. 그쵸, 사장님?
예, 맞아요.
이게 얼마죠?
오천 원이요.
오천 원이에요. 이렇게 골고루 맛있게 들어간 이 강정이 오천 원이면 무지 싼 거죠. 제가 이거에 반해서 항상 추석 설에는 사러 와요. 이렇게 한과도 있으니까 여러 가지 이것도 만 원씩인가요?
오천 원이요.
오천 원씩?
예, 사장님 다 오천 원.
이 많은 게 오천 원.
예.
아, 역시 맛있는 곳은 다르군요.
요즘 상해 도시라고 이렇게 크게도 잘라요.
아, 어, 상에, 상에 놓을 수 있게.
깨강정도. 어, 크게 잘라놓은 거. 이거는 드시라고 잘라놓은 거고. 이것도 한번 드셔봐요.
아, 아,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아, 요 강정도 참 맛있어요. 음, 역시 맛이 변함이 없군요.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들 여기 청주에 놀러 오시거나 택배를 받고 싶은 분들은 한번 전화하셔갖고 구매해 보시고, 여기 여섯 시 내 고향도 나온 곳이에요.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로 한번 주문해 보세요. 뭐 메밀 건빵, 다시마 건빵 여러 가지 다 파시니까 도라지 청도 팔고요. 이렇게 오란다도 파시고 자색 고구마며 뭐 그 돼지 감자 칩도 파세요. 여기는 안 나와 있지만 이렇게 돼지 감자 칩도 파니까 다이어트에 좋고 몸에 좋은 거 아시죠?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다음번에도 재미있는 시장 구경 시켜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